구독, 좋아요.
네, 반갑습니다. 펜앤마이크 영남지사의 박명훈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의힘 부산시당의 차세대 여성위원장이자 청년, 여성, 그리고 엠지 의원이신 김효정 부산시의원 모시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새 뭐 좀 좋은 소식 있으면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네. 아, 뭐 워낙에 요즘 시월이고 가을이고 해서 축제가 진짜 많거든요.
음, 지역이 북, 부산 북구시죠?
예, 북구 덕천 만덕인데 요즘 동마다 또 축제를 합니다.
예. 네네. 오, 네.
그래서 각 동 다니기 너무 바쁘고 그 외에도 또 행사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또 전국체전이 열리고 있어서 제가 어제 핸드볼 경기 보러 갔었거든요.
예. 음. 아, 그렇죠. 예.
저희 위원님들하고.
어, 네네. 예.
어제 정말 극적으로 역- 역전승을 해가지고 예, 질 줄 알았거든요.
부산이. 어. 네네.
전반전만 해도 오 점이 지고 있었어요.
<laughs> 어, 예, 예.
근데 그걸 역전해가지고 이 점 차로 이겼습니다.
어. 요즘에 또 아무래도 행정문화위원회 위원이시다 보니까 요즘 부산에서 진행하고 있는 전국체전에 대해서도 또 이런 관심을 가지고.
예. 네. 네. 오늘 폐막합니다.
아, 그쵸.
네.
의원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역의 부산시의 의원 대표를 하시는 의원이신데 중앙 정치에 대해서도 조금 목소리를 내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특히, 어, 지난번에, 어, 시정 질문을 통해서 이재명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어떤 비판의 목소리를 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산업은행 부산 이전 그리고 지방균형 발전, 이게 부산의 어떻게 보면은 큰 아젠다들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떤 내용으로 말씀을 하셨는지 한 번 더.
아, 그때는 이제 이재명 대표 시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때 뭐 박형준 시장님하고 뭘 대담을 하는, 뭐 말씀을 나누시는데 뭐 이렇게 거의 뭐 시큰둥하게 반응을 하셔가지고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시민들의 바람을 저버리시는 그런 걸 보여주셔가지고 그때 시정 질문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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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음. 음. 지방 균형 발전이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산업은행 부산이전 좀 필수적인, 그리고 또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이 좀 필수적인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음, 뭔가 진척이 잘 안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반드시 이전을 해야 됩니다.
예.
이제 부산은 어, 또 뭐 산업뿐만 아니라 물류의 중심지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세계에서도 이름을 알리는데 이게 물류는 그냥 혼자 갈 수가 없는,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예.
금융이 함께 따라가야지.
음.
윤석열 대통령 있을 때도 이제 이거를 국정과제로 삼고 추진을 했었습니다. 근데 왜 안 됐냐?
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산업은행 그 법을 바꿔야 됩니다.
맞습니다. 한 글자 때문에.
예. 예. 그 본사를 부산으로 한다라고 바꾸면 되는데 이게 대통령이 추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제 국회가 입법기관이기 때문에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에서 협조가 되어야지 이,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예. <laughs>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민주당 협조를 안 했잖아요, 그동안.
예.
그래놓고는 왜 너무 때 안 했냐, 왜 지금 와서 이렇게 하느냐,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때 하려고 했으면 그때 도와주셔야지.
<laughs> 네. 맞죠. 예.
이번에 이제 대통령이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산업은행은 완전히 없는 것으로 돼버리고, 뭐 동남권 투자은행, 은행에서 또 격을 낮춰서 투자, 투자공사.
그렇죠. 예. 네. 공사. 어.
근데 투자공사도 개념을 제가 며칠 전에 국감하면서 자료를 바-, 그 얘기를 좀 들었더니 산업은행의 어떤 자회사격, 하위기관인 것처럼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laughs> 그게 만들어진다고 해서 부산이 해양 수도가 되겠습니까?
<laughs> 음.
부산 시민들 우롱하는 거죠.
음.
네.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이제 시정 질문을 통해서 목소리를 좀 내셨던 적이 있으시고, 부산시 관광조례 일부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의원님이 발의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조금 찾아봤어요.
네. 네.
이거를 보니까 관광특구를 지정을 할 때 뭐 편의시설, 안내시설 뭐 이런 것들을 조례에 규정한다는 뭐 이런 내용이더라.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내용인지 조금 설명해 주시면.
네. 음. 그러니까 그 조례 제정하기 전까지, 개정하기 전까지는 이제 문체부에서 그 특구 지정 조건들이 있습니다.
네.
지자체로 그 특구 지정 조건들을 만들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 부산, 부산도 선제적으로 특구 지정을 할 때 부산 특성에 맞도록 그 조건을 맞춰서 가자, 그겁니다.
네네. 음. 예. 아. 아.
예. 지금은 이제 그 근거만 남겨놨고 계속해서 이 조례가 시행이 되면은 저희 부산 지형에 맞도록 더 많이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지금 아마 동구가 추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여기 시행이 된다면은, 시행이 되고 좀 더 활성화가 된다 하면 부산 관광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어떤 기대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부산 내에서도 각 지역마다 특색들이 다 있잖아요.
네.
특색에 맞게끔 특구를 지정을 할 수가 있어서 뭐 예산이라든가 재정적인 뒷받침, 또 행정적인 뒷받침이 오히려 더 원만하게 잘 되기 때문에 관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열리지 않을까.
음. 네네. 음.
또 그런 여건들이 많이 조성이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 음. 관광도시 부산의 어떤 특색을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강점을 가질 수 있는.
네. 네. 맞습니다.
예.
부산이 또 관광지가 일 위가 됐다는 그런, 네, 여름 관광지.
아, 맞습니다. 예.
네.
그런 거가 또 잘 맞물려서 시너지 효과를 또 낼 수도 있겠네요, 잘하면.
네. 맞습니다.
예.
네.
행정구역 통합이라는 또 큰 어떤 아젠다가 있죠.
네.
이게 어, 울산, 뭐 경남, 뭐 이렇게 뭔가 메가시티 뭐 이런 거를 만든다는, 거기에 되게 앞장을 써서 목소리를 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조금 구상하시는 그림이나 뭐 청사진 같은 게 있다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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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는 이 지방이나 지역의 소멸을 많이 해나가잖아요.
네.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합쳐야 됩니다.
아.
합쳐서 힘을 길러야 됩니다.
<laughs>
<laughs> 그런 차원에서 이제 통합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마 뭐 찬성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반대하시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궁극적, 궁극적으로는 이 통합의 길로 가야지 어떻든 수도권 일극 체제에 대응하는 우리 부산 경남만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음. 예. 음.
충청, 뭐 충북, 뭐 대구, 뭐 경북 이런 것도 추진 중에 있는데 약간 저희가 좀 뒤처지는 그런 측면이 좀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추진을 해오고 있고, 어, 십이월 달에 이제 여론조사를 진행을 합니다.
어, 네. 네. 아. 음.
각 이천 명씩 해서 하는데 그 여론조사 결과를 이제 시장님과 또 경남도지사한테 줄 건데 그 결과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네. 음. 그 지방의 어떤 성장이나 발전 이런 데 되게 관심을 많이 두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지방에 살고 있으니까.
아, 그렇죠. 뭐 아무래도 그렇긴 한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부산시에 대해서 이때까지 얘기를 쭉 나눠봤지 않습니까?
네.
근데 시뿐만 아니라 이제 뭐 북구 지역구이시기도 하고 그런 이제 지역에 대해서도 굉장히 뭔가 시의원으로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네.
서부산 문화 불균형을 해소했다. 이런 평가도 많이 받고 계시더라고요.
네. 동서뿐만 아니라 부산 시, 시내 전체의 어떤 그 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 노력을 하는데 거기에 한 꼭지가 또 문화였거든요.
네.
문화 행사, 축제 이런 거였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행정문화위원회니까 그 부서 집행부하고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북구에는 시가 주최하는 행사가 하나도 없었어요.
음, 예. 예. 어.
그동안.
그때 당시에.
네.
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도. 아, 없었습니다.
어, 아, 네네.
근데 제가 이 년 전에 부산 밀 페스티벌이라고 이제 그게 북구에서 최초로 시 행사를 유치를 시켰습니다.
음, 예. 음. 네네.
그래서 올해도 이 회째 이제 유치를 시켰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패밀리파크 콘서트라고 누구나 다 참여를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서부산권에 한번 유치를 하자 해서 이것도 이 회째 우리 북구 화명생태공원에서 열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네. 아, 예. 음. 음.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보면은 문화 향유를 하실 수 있는 그 이외에도 우리 서부산 시민들에게 많이 좀 확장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 아까 두 가지 설명해 주셨는데 그 외에 앞으로 좀 더 추진을 할 예정이가 좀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면.
네. 네. 이, 예. 이거는 또 뭐 국회 차원에서 아마 박성훈 국회의원님께서 낙동 선셋 화명 에코파크라고 우리 북구청하고 같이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시에서도 예산이 나갈 겁니다.
네. 네. 어, 예. 네.
어, 그러니까 낙동강에 수상 극장을 만드는 거예요.
어, 얼핏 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이 되거든요, 내년에.
음.
그렇게 되면은 인프라도 많이 조성이 돼 있죠.
네.
그게 이제 메인 핵심 인프라가 된다고 하면 그 주변으로 여건들도 엄청 좋아지지 않을까.
음. 네. 어. 예, 서부산 문화 격차를 해소했다.
네.
요거 외에도 이제 또 진짜, 진짜 본인 지역구이신 만덕 삼 터널 방음시설 정비를 해냈다.
네.
요 성과가 굉장히 지역 주민들로부터 큰 찬사와 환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예. 네, 네, 네. 북구랑 연산, 연제구를 연결해주는 그 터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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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이용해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 터널인데 이게 방음 시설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근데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하면 통으로 다 막아주거든요.
예, 있죠. 네.
뭐 화재는 화재대로 보완을 해야 되겠지만 통으로 다 막아줘서 거기에 원래 계셨던 정착해서 거주하셨던 시민들에 대한 불편을 최소화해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다 개방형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아, 직방이네요, 그냥.
네, 그 소리하고 소음하고 뭐 빛반사부터 시작해서 주민들 정말 불편이 좀 말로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거를 좀 밀폐형으로 좀 바꿔드리는 작업을 좀 해봐야 되겠다고 했는데, 근데 처음에 딱 예, 문제가 예산이잖아요.
음. 그렇죠. 돈이 항상.
<laughs> 하려고 했더니 집행부에서 하시는 말씀이 여기를 한 군데 해주면 나머지 지금 터널 인근에도 뭐 민원들이 엄청 많이 발생할 거다.
음.
예산 우리도 해달라고. 근데 그거랑 겨, 겨, 결이 다른 문제라고 제가.
네.
그건 터널이 생기고 집이 들어왔을 때 문제고, 저희는 지금 집이 있고 터널이 생기지 않았냐고 그 다 서-, 전혀 다른 별개의 문제라고 제가 계속 설득을 했고, 삼십육억 오천만 원 예산 확보해서 시월 달이죠.
네, 예. 그, <laughs> 예. 음.
그럼 십일월쯤 되면 완전히 본격적으로 공사 진행이 됩니다.
음.
네.
특히 그쪽 주민들께서는 진짜 최고의 의원님으로 평가.
네. 네. 이제 공사를 잘 하게 만들어요.
<laughs>
그, 그래도 좀 부족한 게 있을 건데 또 부족한 거는 향후에 계속해서 보완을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다른 지방, 뭐 부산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또 십일월이 다가오면서 행정사무감사가 지방선거를 앞둔 최고의 어떤 이슈 메이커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살짝만 준비하고 계신 게 있다면 약간, 예.
<laughs> 네. 뭐 올해만 있었던 일들도 많죠. 예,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되돌아봐야 될 것도 많은데, 그러니까 올해 행감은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사 년 동안 저희가 또 행감을 하다 보면 매년 지적되는 것들이 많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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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게 있나요? 예를 들면?
매년 지적되는 것들이 뭐 앞에는 이렇게 했는데 왜 개선이 안 되고 뭐 이렇게 됐냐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똑같은 내용들이 또 지적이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살펴서 예, 재발되지 않도록.
네. 음. 재발되지 않도록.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혹시, 네.
또 많이 뭐 또 시민들 제보도 받고 또 이런 게 있으면 또 중간중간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음. 그쵸.
<laughs> 네.
<laughs> 어쨌든 강력한 송곳 행정사무감사를 예고를 하고 있다고 하니 이제 행정문화위원회 상임 소관이신 곳들은 좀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혹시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뭐 시민들 뭐 또는 뭐 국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네. 어, 요즘 정말 사시, 이, 살아가는 게 참 팍팍하기도 하고, 어, 또 요즘에 실종 사건도 너무 많고, 또 애기들 유괴 유인하는 그런 일들로, 일들도 너무 많아서 제가 이번 정례회 때 그 관련된 또 오 분 발언을 준비 중에 있고, 시민들이 직접 체감하는 그 삶의 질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고는 있는데 더 체감할 수 있도록 그, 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이 오늘 너무 영광스러운 이 펜앤마이크 촬영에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방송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시민들 또 우리 주민들 만나 뵈면서 그렇게 소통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번에 또 좋은 소식 있으면 한번 또
네. 아우, 초대해 주시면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김효정 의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육백 밀리그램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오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